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토니모리 더 촉촉 그린티 수분 로션은 자연 발효 녹차 성분으로 피부에 촉촉함을 주며 가벼운 제형으로 빠르게 흡수됩니다. 특히 지성 피부에 적합하며 은은한 녹차 향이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. 사 위입니다. 토니모리 인텐스케어 골드 이십사 케이 스네일 세트는 뛰어난 보습력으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줍니다. 가성비가 좋고 이십사 케이 금입자가 피부에 영양을 채워주어 중건성 피부에 특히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토니모리 플로리아 뉴트라 에너지 에멀전은 십오 년 이상 사랑받는 제품으로 부드러운 텍스처와 촉촉한 보습감을 제공합니다. 민감한 피부에도 안전하며 가성비가 뛰어나고 사용 후 피부에 생기가 더해집니다. 온 가족이 사용하기에도 적합한 이 에멀전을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토니모리 원더 세라마이드 모찌 에멀전은 촉촉한 보습감과 가벼운 사용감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삼백 밀리리터 대용량의 경제적인 가격으로 건조한 피부를 위한 완벽한 선택이에요. 일 위입니다. 토니모리 더 촉촉 그린티 수분 로션은 가벼운 제형으로 빠르게 흡수되어 산뜻한 수분감을 제공합니다. 자연 발효 녹차 성분 덕분에 피부를 촉촉하게 가꿔주며 민감한 피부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